안녕하세요. 사역하시면서 필요한 이미지들, 뭐 주보라던가 현수막 같은 거 만드시느라 고민해 보신 적 다들 있으시죠? 오늘은 바로 그 고민을 확 덜어드릴 아주 특별한 창작 도우미 구글의 새로운 AI 이미지 도구를 소개해 드릴게요. 에이아이나 기술 같은 말이 좀 낯설게 느껴지셔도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정말 쉽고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유, 사실 매주 설교 준비하고 또 성도님들 돌보는 일만 해도 정말 바쁘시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주보나 현수막, 또 에스엔에스에 올릴 이미지까지 직접 만들어야 할 때면 부담이 이만저만이 아니셨을 거예요. 머릿속엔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데 이걸 대체 어떻게 그림으로, 디자인으로 표현해야 할지 막막했던 경험 아마 다들 한 번쯤은 있으셨을 겁니다. 그쵸?
그래서 오늘 이 새로운 도구를 우리 사역에 정말 든든한 동역자로 만드는 방법을 네 단계로 나눠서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새로운 AI 도우미가 뭔지, 어떻게 쓰는지, 그리고 우리 사역에 어떻게 바로 적용할 수 있는지까지요. 이 안내만 잘 따라오시면 정말 누구나 멋진 시각 자료를 뚝딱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순서, 새로운 AI 도우미의 등장입니다. 이게 뭐 아주 낯선 회사가 만든 게 아니고요. 우리가 매일같이 신뢰하면서 쓰는 구글 검색 있죠? 바로 그 구글에서 만든 아주 따끈따끈한 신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글이 최근에 공개한 이 새로운 에이아이는요, 와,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똑똑해졌어요. 우리가 그냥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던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추상적인 개념들 있잖아요. 그걸 정말 깊이 있게 이해하고 순식간에 실제 이미지로 짠! 하고 만들어내는 그런 놀라운 능력을 갖추게 된 거죠.
자, 이제 이 새로운 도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볼 텐데요. 여기서 기술 용어가 좀 나온다고 해서 절대 겁먹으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아주 간단한 비유로 설명해 드릴게요. 이 새로운 도우미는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바로 아주 명석한 두뇌와 굉장히 재능 있는 예술가의 손입니다. 이 둘이 함께 일하는 거죠.
먼저 그 명석한 두뇌의 역할을 하는 친구의 이름이 바로 Gemini 쓰리 프로입니다. 이게 구글의 가장 최신 AI 기술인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따뜻하고 환영하는 느낌이 드는 그런 교회 주보 표지를 만들어줘 이렇게 말하면 그 따뜻하다, 환영한다 같은 미묘한 감성까지 다 알아듣는 정말 똑똑한 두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노바나나 프로, 이름이 좀 독특하죠? 하하. 바로 이 친구가 재능 있는 예술가의 손 역할을 합니다. 제미나이라는 똑똑한 두뇌가 우리의 아이디어를 다 이해하고 나면 그걸 받아서 실제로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아름답고 선명한 이미지로 쓱쓱 그려내는 거죠. 두뇌와 손, 이제 딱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럼 이 똑똑한 두뇌와 재능 있는 손의 조합으로 우리 사역 현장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가장 실용적이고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아이디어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서 정말 놀라운 기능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주목할 만한 것들이 있어요. 우선 이미지 위에 한글 텍스트를 넣어도 글자가 깨지거나 어색하지 않고 정말 완벽하게 표현됩니다. 이거 정말 중요하죠? 그리고 뭐 주일학교 포스터나 절기 현수막 같은 디자인도 몇 초 만에 뚝딱 만들 수 있고요. 심지어 인쇄해야 할 때를 대비해서 아주 선명한 사케이 고화질로 뽑아주거나 만들어진 이미지에서 마음에 안 드는 부분만 콕 집어서 살짝 수정하는 것까지 가능해졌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그림만 그려주는 도구가 아니라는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텍스트 디자인도 해주고 복잡한 정보를 보기 쉽게 요약도 해주고 우리 머릿속에 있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눈에 보이게 만들어주는 이 모든 작업이 이 도구 하나 안에서 다 해결된다는 거죠. 정말 만능이죠.
그럼 이걸 어떻게 쓰냐고요? 사용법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간단합니다. 그냥 스마트폰에서 제미나이 앱을 여세요. 그리고 이미지 생성을 누른 다음에 사고 모드라는 걸 선택하면 되는데요. 이게 바로 오늘 설명드린 그 똑똑한 프로 모델을 쓰는 기능이에요. 그 다음엔요? 그냥 우리가 카톡하듯이 채팅창에 만들고 싶은 이미지에 대해서 글을 쓰기만 하면 끝입니다. 정말 이게 다예요.
자, 여기서 제가 정말 중요한 꿀팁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바로 에이아이에게 요청할 때는 최대한 구체적으로 말해주는 겁니다. 그냥 비둘기 그려줘가 아니라 어떤 비둘기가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고 어떤 스타일이나 느낌이었으면 좋겠다 하고 자세하게 이야기해주는 거죠. 이게 핵심이에요.
여기 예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왼쪽처럼 그냥 비둘기 그림 이렇게 간단하게 말하면 뭐 그냥 평범한 비둘기 그림이 나오겠죠. 하지만 오른쪽을 보세요. 교회 소식지에 쓸 건데 햇살 비치는 하늘을 나는 흰 비둘기가 올리브 가지를 물고 있는 모습을 수채화 느낌으로 만들어줘 라고 하니까 어때요? 우리가 딱 원했던 의도가 정확히 반영된 아주 특별한 이미지가 나왔죠.
이걸 우리 사역에 어떻게 쓸 수 있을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매주 설교 제목을 담은 세련된 피피티 슬라이드, 청년부 수련회나 바자회 행사 포스터, 그리고 주간 소식지 맨 위에 들어갈 멋진 배너 이미지도 이제 뚝딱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뿐인가요? 주일학교 아이들을 위한 그림 자료나 은혜로운 성경 구절을 아름다운 이미지에 담아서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는 것도 너무 쉬워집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 여러분이 직접 첫걸음을 떼어볼 시간입니다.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 잠시만 접어두세요. 생각보다 훨씬, 정말 훨씬 쉽습니다. 저만 믿고 한번 따라와 보세요.
꼭 기억해 주세요. 이 도구는 우리가 무슨 기술 전문가가 되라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건 그냥 우리의 사역과 메시지를 더 풍성하게, 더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도록 곁에서 돕는 아주 충실하고 능력 있는 조수일 뿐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기술이 아니라 우리가 전하고 싶은 그 마음과 메시지니까요.
자, 그럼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스마트폰에서 제미나이 앱을 열어서 이렇게 한번 입력해 보세요. 그대로 따라치시면 됩니다. 우리 교회 현관을 위한 환영 현수막을 만들어줘. 단순한 십자가와 따뜻한 빗줄기가 특징이야. 라고요. 과연 어떤 놀라운 결과물이 나올지 직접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오늘 설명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할 텐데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싶습니다. 돌아오는 한 주, 여러분이 전하고 싶은 소중한 메시지, 이야기 또는 그 감동 중에 이 새로운 도우미의 힘을 빌린다면 어떤 것을 더 강력하게, 더 깊은 울림으로 전할 수 있을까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사역에 놀라운 창의력이 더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